할렐루야. 오월 팔일 오늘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팔 편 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시편 저자는 주의 이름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 보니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그리고 마지막 절에도 똑같이 노래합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여러분의 삶의 처음과 마지막이 여러분의 입술로 하나님의 이름, 그 아름다운 이름을 노래하시는 하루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름답다라고 하는 원어에는 강력하고 탁월하고 훌륭하고 위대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이에게는 강력하게 역사하시는, 어떤 이에게는 탁월하고 훌륭하게 역사하시는, 어떤 이에게는 위대한 모습으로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이 하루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름다운 하나님의 이름은 무엇을 통해 그리고 누구를 통해 드러날까요? 먼저 하나님의 아름다운 이름은 그의 피조물을 통해 드러납니다. 일 절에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삼 절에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두신 달과 별. 작품에는 만든 사람의 생각과 의도가 반영이 됩니다. 지으신 우주 만물을 통해 하나님은 자신의 능력과 신성을 드러내고 계십니다. 여러분의 주변을 돌아보십시오. 하늘의 구름, 들에 핀 꽃들, 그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가 여러분의 눈을 들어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아름다운 이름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을 통해서 높이 드러납니다. 이 절에 보니 어린아이와 젖먹이들의 입으로 말미암아. 아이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을 상징하죠. 아이는 부모의 보호 아래에 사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전적으로 부모님께 의존하죠. 하나님은 그렇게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존하는, 의지하는, 그러나 너무도 연약한 그런 존재를 통해서 자신의 영광과 권능을 세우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자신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사람들을 통해 그의 이름의, 이름이 높임을 받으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사 절에서 나오는 사람의 히브리어 원어는 에노쉬라고 합니다. 그 의미는 깨어지기 쉬운 존재를 의미합니다. 연약한 존재이지만 깨어지기 쉬운 존재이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연약하고 깨어지기 쉬운 우리에게 하나님의 존귀와 영광의 관을 씌워주십니다. 당신을 의지하는 사람들에게 그분의 권능을 부어주십니다. 그럴 때 연약한 우리는 하나님의 권능으로 강한 자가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눈을 들어서 피조물에 드러난 하나님의 영광의 이름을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입을 열어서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는 귀하고 복된 하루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없이 살 수 없음을 고백하십시오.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함으로 하나님의 강함이 드러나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의 이름, 존귀하신 이름을 보게 하시고 그 이름을 찬양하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의 눈을 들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시고 또 입술을 열어서 그 영광을 찬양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